비트코인이 4천만 원을 다시 재돌파했고 지금 달러로도 지금 33,800달러 이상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아마 변곡점이 곧 얼마 안 남았고 하방 트라이앵글의 그 상단 쪽을 약간 돌파한 추세입니다. 아마 또 살짝 떨어질 수 있겠는데 또 이제 떨어질 때 저점이 또 얼마나 덜 떨어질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마 결국에는 이 진폭을 줄이면서 특정한 가격에 수렴을 해 갈 것 같은데 그 수렴 후에는 언제든지 항상 경험상 큰 진폭을 보일 것 같습니다. 하락이 있을 때 그 본인들의 계획을 잘 세워야 될 것 같고 상승이 있을 때도 본인들의 계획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이 7월 12일이니까 아마 목요일 정도에 큰 진폭이 있지 않을까 잘 판단하고 잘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아마 큰 폭의 상승이 있어서 한 지금 가격대보다도 10% 이상, 그러니까 4,400만 원 이상에서 가격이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